네, 이번에는 나만의 개성 있는 감각을 펼쳐라. 네, 네일 아트, 네일 아티스트 꿈을 갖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만나볼 건데요. 네, 우리 여, 여자들이면 누구나 아, 예쁘고 섹시한 손톱을 원하죠. 그러면 이쪽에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 우리 역시 여학생들이 많이 있네요.
어때요?
어, 이거는 크게 기술을 요하지 않은 네일 아트 같은데.
아, 그라데이션 있어요.
아, 그라데이션.
네.
아, 너 손톱 손질이 잘 된 것 같아요. 짧으면서도 깔끔하고, 손도 예쁘고. 네. 그리고 우리 여기 있는 학생들은 어떻게 네일 아트 체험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미없어, 얘들아?
재밌어요. 어, 큰 소리로 대답해도 돼요. 네. 그럼, 어, 이거 하면서, 아, 나 네일 아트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네일 아트 받기만 하고 싶었어요.
받기만.
받기만 하고 싶었어요. 아직, 어, 적성에 맞지 않은 것 같은데, 직업이. <laughs> 네. 어, 여기는 우리 친구들 서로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창의력 있게, 어, 창의성 있게 막 깜찍하게 해주고 있어요, 지금. 네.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laughs>
아, 네. 우리 여기 있는 친구는 천상 여자예요. 재밌다고 하는 거 보니까. 네, 여자들이 좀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우리 여기 옆에 있는 친구는, 아, 아무래도 이제 돈 많은 집 딸이에요. 받으러 왔어요. <laughs> 해주지 않고. 친구 해줘봤어요? 받기만 했죠? 아, 역시 우리 친구는, 어, 얌전하게 받기만 했고, 어, 우리 선생님이 보시기에 아이들이 재밌어 하는 것 같은지 궁금해요.
일단 여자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어, 맞아요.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흥미를 가지고 시작을 하니까 못하든 잘하든 재밌게 잘 체험하는 것 같아요.
어, 아, 우리 학생들 네일 아트 체험해보니까 좋아요?
네, 재밌어요.
아, 앞으로도 이런 체험 많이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어, 무주에서도 얼마든지 비전이 막 오늘 느껴지거든요?
네.
다 중학교 삼 학년생이죠? 아, 네. 어, 예쁘게 정말 잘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체험 잘하고 적성에 맞으면 맞는 직업을 택해줬으면 좋겠어요. 네네.